네, 여러분들 바로 2부 시작하겠고요. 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뭐야.
또
아, 늑대왕님 하지 마세요. 아, 아니구나.
아, 저 안 했습니다.
와, 이거 나만 때리네 진짜.
안 했습니다.
야, 어딨냐, 너네들?
또 변비요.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네가 일로 와. 오, 아.
아, 저기구나.
네, 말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너네들 저기 있구나. COTV GGG님.
야, 우리 잠시만 팀 먹자. 우리 잠시만 팀 먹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팀 먹는 거 안 돼요.
1등 팀으로
편빛나.
아, 진짜. 야, 나
하게.
주먹 부드럽게. 오케이, 막 때린다, 나.
부드럽게.
아!
아!
지오티비님 어떻게 해주세요?
아, 지지님 죽어!
와, 진짜 나.
상쾌하게. 하! 자, 자, 워샤.
이번부터 진짜 이번부터 여러분 이번부터 진짜 이거 죽으면 바로 시작입니다.
에? 튀어, 튀어. 편빛나, 해피 데이. 해보시던지. 이거 능력 써도 됩니까?
와, 진짜 인성. 저 니거 왜 능력 쓴다 쟤.
아, 나, 아니야.
야, 왜 써?
능력 써도 됩니까? 라고 했어, 난.
왜 써?
나 능력.
아, 쓰면 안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후아!
써니다, 써니다, 써니.
쓰야! 늑대 발톱! 어? 어디냐? 늑대 발톱! 늑대 발톱! 발톱!
네, 지금 준서님하고, 아, 워터님하고 지오티비님이
발톱! 상쾌하게 부드럽게.
저 바로 갑니다. 저 바로 갑니다.
야, 왜?
으아! 준서님 조용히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3명.
아! 아이, 지호님 너무 세.
네, 지오티비님하고 싸우고 있는데요.
하!
지금 제가 도와주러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조용히 해주세요.
네, 빨리 오세요, 그냥. 조용히 하고 그냥 오세요. 아, 근데 지호님 지금 피 몇 칸 남았습니까? 우와, 씨.
네, 지금 워터님을 계속 밀리고 있는데요.
아, 지금 이거 렉 엄청 심해.
아, 잠시만요. 이거 너무 피가 안 달아요, 평화로움이어서.
렉이
그러면 어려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나 쉬움으로 했어.
아니, 보통으로 하시죠, 그럼.
아, 보통? 배고픔 많이 돼.
지금 다들 어디 계세요?
네, 여기에 놀이터 있습니다.
마크별이님 조용히 해주세요.
아, 저기 계시네.
근데 짜짜! 가자.
아, 여기 워터파크야? 여기 워터파크야?
오, 샤.
저희 지금 여기 워터.
지지님 오시면 안 됩니다. 오시면 안 됩니다.
아니, 저 왜요?
No, happy day.
아, 저 도와주러 온 거잖아요.
간다. 도와주는 거 아니면 당하세요.
상쾌하게 부드럽게.
아, 네. 그럼 나 치지 마세요. 저 치지 마세요.
나 이제
야, 나 3승이다.
아, 저 준서, 아, 워터 너무 잘해.
지금 현재 워터님 1등.
<laughs> 오케이, 오시고요.
잠시만요. 워터님 이거 한 번만 맞아보세요.
뭐야?
우리 팀 먹는 거 싸우면 안 돼?
이거요, 이거.
진짜 워터 너무 세.
이거.
알았어.
그린 패치.
어때요?
네.
피 몇 칸 달아요?
두 칸 단다, 이 자식아.
아, 그럼 이거, 아니, 이거는요, 그러면? 이거. 아, 잠시만요. 이거는 몇 칸 달아요?
두 칸.
야, 내가 죽여줄게 그냥 준서야.
아, 잠시만! 아니!
<laughs> 먹어, 먹어.
와, 진짜. 아, 나 새로운 걸로 다시 간다.
네, 방금 이번
알았어.
다 죽어, 다 죽어.
알았어.
판 한 건 워터님이 꼴등으로 하겠습니다.
왜? 난 왜 죽어? 난 왜 죽어?
아, 형 죽지 말고 준서 형 죽으라고.
아이, 넌 죽지 말고. 어, 알았어. <laughs> 나 어차피 죽으려고 했어.
방금 이번 판 한 건 아니 워터님이 꼴등으로 하겠습니다. 예.
왜?
예, 내가 그럼 1등인가?
네, 방금 한 판
프레스고
지우TV님이 1등.
왜요?
레스바스카. 제가 분명히 말했잖아.
쥐지님을 때렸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은 내가 3승하고 그리고 내가 꼴등했다는 소리.
아니죠. 아니죠. 두 번 승리하고 그리고 한 번은 그거 진 거.
아니지, 나 3번 했잖아. 3번 이겼잖아.
아니, 그니까 그 세 번 이겼는데 그 한 판이 끝나고 그 한 판이 끝나고 나서 표대가리를 죽였잖아.
나 지로.
아, 그러니까 나는
두 번.
마이너스 1이랑 플러스 2라는 뜻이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가죠.
네,
아,
잠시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가기 전에 잠시만요.
1, 2, 4,
2, 3,
4, 5,
5,
아, 나 이거 부숴버렸어.
6, 7, 8, 9,
내가 나한테 부숴버렸어.
9, 3, go!
10. 구독과 좋아요.
아, 잠시만요.
나나나나.
아, 저 잠시만요.
시작!
아, 지지지.
아, 저 좀 죽이지 말아주세요.
아, 시시지.
플레이!
아, 지지지, 일로와. 야, 지지지지.
아니, 잠시만. 아니, 나 지금 렉 걸려가지고 그런다고.
알았어, 빨리.
워터님, 잠시 멈춰주세요.
알았어.
DJ 워터.
멈춰주지 마.
알았어.
잠시만, 피 안 찼어?
네, 워터님하고 지우TV님은 싸워도 됩니다.
프레스고.
오케이.
지금 좀 싸우세요.
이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저 잠시 저 지금 이거 렉 좀 사라지고.
달리는 기분.
아, 진짜 잠깐만, 잠깐, 잠깐. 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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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니, 다 렉 걸립니다.
나도 렉 걸려.
다 렉 걸립니다. 쥐님 죽여도 됩니다, 쥐님.
알겠어. 야, 니 화살 튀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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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니 화살 튕겨나가.
뭐가? 잠시만.
어? 니 지금, 니 준서야, 니 화살 튕겨나간다고.
뭐라고?
아, 그러면 하지 마.
발포!
너 주워 먹었지?
아니야, 지금 해도 돼.
어?
사실대로 말해, 지지지. 너 주워 먹었지, 이 자식아.
뭘 주워?
용의 늑대 그거 주워 먹었지, 너.
아니야, 이거 내가 원래 있었어.
사실대로 말하십시오.
아, 그래?
원래 내 캐릭터가 다 좋은데.
아! 아, 그러면은
레스미살.
아, 잠시만.
잠시만.
아니, 지금
야, 지호님 화살로 한 대 때려, 활로 한 대 때려보세요.
나 맞는데?
아까 튕겨나왔어.
플레이.
아, 그러면 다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3,
1, 2, 3, 4, 5.
6, 7, 8, 9, 10.
3, 1, 플레이!
Go!
에이, 워터님이 이기고 싶어요.
나 다 죽일 거야.
우와, 야.
네, 지금 지진님 어디세요?
다 소닉, 우와. 여러분들 GOTV 너무 밀치기가 너무 심해요.
네, 지진님은 지금 발광석 위에 숨어있네요.
아, 이거 안 그런 거 안 마.
네, 이거
샤, 잠시야, 잠시만.
지진님 위를 한 번만 때려보십시오.
너무 세. 와, 너무 세.
어때? 덤빌 거면
아, 너무 세요. 진심으로.
저 보이십니까?
저기요?
어디?
어디에 보여?
잠시만요.
아, GOTV 진짜.
방금 뭔가 있었는데?
와, GOTV 짱 세네.
와, 잠시만. 지금 여기 뭔가 있었는데 기분 탓?
GOTV 짱 세.
아닙니다. 기분 탓은 아닙니다.
와, GOTV 짱 세.
위에 뭔가가 있습니다.
와, GOTV 다 지나갔고요. 오씨.
위에 있어요?
알고 있었구만. 알고 있었어, 이 친구. 이 자식.
아, 잠깐. 브레스 미사일!
네, 준서이 밀치기를 계속 달리고 있는데요.
브레스 미사일! 브레스 미사일! 브레스 미사일! 브레스 미사일! 브레스 미사일!
아이고.
야,
안 돼, 안 돼! 아! 아이, 오!
브레스 미사일!
오, 샀다. 아, 여러분들, 이거는 두 번째 판이고요. 오늘은 특별판으로 세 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판에서 봐요.
브레스 미사일! 브레스